모험 레벨 55. 일단 퍼엉님이 신청한 이유는 원래 키우던 애들 성유물 더 좋게 만들어야 될지 새로 뽑은 애들 육성부터 해야 할지 고민이라 레진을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겠대요. 우선은 요 지맥제압전 같은 앵컴보다는 스펙업부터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스펙 좀 볼게요. 원신에서 제일 중요한 스펙이 뭔지 아세요? 바로 돌파예요. 돌파 다음이 성유물, 무기 이런 거예요. 제가 딱 요렇게 무기를 봤었을 때 퍼엉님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하다가 샷건 칠 수도 있어요. 지맥제압전 하다가. 절망을 들어가려면 애들이 스펙이 짱짱짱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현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그게 목표예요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목표를 딱 잡고 모모모모 뽑고 애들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거 다 들고 가야 돼요. 사실 180초 내에 깨는 건 어렵지만 360초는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. 그거를 목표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애들 스펙을 한번 볼게요. 치육 보너스가 35.9면 이게 치육 보너스 뚝이겠죠? 오케이. 뭔가 다 손 안 댄 것 같은 느낌이라서 그나마 이 아야카에 좀 집중 투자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야카를 좋아하셔. Good. 지금 성유물도 되게 잘 맞춰놨죠? 얼음색. 근데 이게 퍼엉님이 좀 더 일찍 만났었어야 되는데 아쉽다. 우선은 차스카 파티, 마비카 파티, 아야카 파티 이렇게 짜야겠죠? 근데 차스카 파티는 뺄게요. 자, 왜 빼냐면은 피카 파티에 시틀라리, 실로닌, 베넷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차스카 파티에 마비카, 시틀라리, 베넷 여기서 쓰는 애들이 그냥 거대로 들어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야카는 이제 푸리나, 에스코피에 여기에다가는 얼음 캐릭이나 뭐 물 캐릭 하나 넣는 게 좋은데 저는 여기에 솔직히 약간 이게 시틀라리가 지금 너무 좋아요. 이게 시틀라리가 이게 잿더미 때문에 되게 좋거든요. 아야카 파티에서도. 근데 요렇게 파티 하나 해서 차스카 파티는 일단 이렇게 겹치니까 두 개 파티를 짤게요. 그 다음 우리 이네파를 써야겠죠. 이네파는 저 유메 미즈키, 미즈키, 히슬 물 잘 뚫어주는 애가 그나마 행추인데 여기도 그냥 푸리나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푸리나 피 깎는 게 힘드니까 물 캐릭의 부재가 좀 심하네요. 저 솔직히 여기서 바바라 쓰거든요. 자, 미즈키 단점이 뭐냐면 얘가 on-field healer예요. 그래서 푸리나랑 쓰면 미즈키가 되게 힘들거든요. 애들 체력이 계속 절반이어가지고 이게 현실적으로 보면은 바바라도 괜찮은데 바바라의 단점, 키워두면 나중에 후에 130% 정도 해요. 바바라의 단점이 이거예요. 아, 엔초비 개새끼 바바라 왜 키우라고 했지? 이렇게 생각할 좀 안 좋아 성능이. 일단 몸에 물을 너무 많이 묻혀가지고 너무 없으면 키우라고 하겠는데, 그래서 여기다가 바바라 대신 푸리나 써보고 체력 유지가 너무 힘들어서 이네파가 또 쉴드가 있어요. 잘 죽진 않는데 바바라는 푸리나 얘 때문에 피통 저 미치겠어요. 그럼 그때 한번 키우세요. 그때는 조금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3개 키울게요. 요 세 파티. 그래서 지금 좀 시틀라리가 좀 겹치긴 하는데 아야카 같은 경우도 시틀라리가 있으면 장점이 뭐냐면, 시틀라리 장점, 일단 전무가 있잖아요. 그래서 휘증, 그리고 이 스킬에서 구슬이 많이 나오. 이 스킬에서 구슬이 많이 나와가지고 아야카 원충 돌리는데 되게 편해요. 그리고 이제 사실 푸리나, 에스코피에, 가무, 아야카, 랏을 다 살림, 얘네를 다 살렸기 때문에 퍼엉님이 저는 아야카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그대로 요 파티 그대로 가시면 돼요. 아야카가 뭐 서사도 괜찮고 당연히 스커크, 마비카 이런 애들한테 비하면은 딜이 밀리는 거 확 느낄 거예요. 어쩔 수 없거든요. 이게 왜냐면 아야카 스킨도 샀어. 무기는 해연의 피날레. 해연의 피날레도 90을 찍어야 돼요. 이것도 오재련도 할 거고. 우리가 이제 목표를 정합시다. 지금 아야카만 너무 많이 키웠는데 저라면 아야카 성장, 왜냐 마비카 파티가 무너짐. 근데 그 에스코피에 있으면은 괜찮아져요. 마비카 파티가 지금 너무 허접하거든요. 마비카 파티부터 키울 거예요. 지금부터 성유물 레진 사용처는 흑요석 잿더미 이쪽에 갈 거예요. 왜 지금 지맥 제압전을 하실 거잖아요. 흑요석 잿더미로 바꿔서 계속 캐실 거고, 그 다음에 저 성유물 볼 줄 모르는데요? 라고 하면은 저한테 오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자, 마비카는 전무가 있죠. 근데 마비카 전무면 네, 제가 지금 이네파를 계속 써봤지만 마지막에 <laughs> 키운 게 나은 것 같아요. 마비카 같은 경우는 흑요석 4셋으로 공퍼에 여기에 불원피에 치피 이렇게 갈 건데, 실로니는 뱃사공도 되게 잘 캐놨어요. 푸리나도. 자, 실로니는 이렇게 끼면은 방방치를 껴요. 그래서 방어력, 방퍼, 방퍼, 여기는 치확. 왜 치확을 끼냐? 그냥 딱 그거 하나예요. 회보 터트리려고. 트리려고. 딱 요거예요. 시틀라리는 지금 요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시틀라리도 은근 딜 잘 나오니까 치확 치피 보호부로 조금 숨겨두면, 그리고 얘도 원목검까지 너무 잘 해놨어요. 자, 베넷 얘는 왕실 4셋을 갈 거예요. 왕실 4셋을 갈 거고 원충, 체퍼, 뭐 체퍼 이렇게 갈게요. 요런 식으로 가서 이 파티부터 먼저 키울게요. 파티 하나부터. 그래서 얘네들부터 먼저 하나 키우고 그 다음부터 이네파 미즈키 파티 해서 세 파티를 완성을 할게요. 우선은 얘네부터 먼저 키웁시다. 마비카, 실로닌, 베넷. 그래서 1차적인 목표는 지금 애들 레벨업도 되게 잘 해놨거든요. 90까지 막 극한으로 키울 필요가 없어요. 80만 돼도 돼요. 에스코피에 같은 거 80만 돼도 되거든요. 에스코피에도 일단 4셋을 갈 거고, 얘는 공퍼, 공퍼, 치확 이렇게 할 거예요. 지금 페보창이니까. 프리나도 키울 겸 다같이 극단을 가면 딱 좋아요. 이렇게 엔드 컨텐츠 하려면 시간 오래 걸려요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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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돼요. 흑요석 잿더미 캐시고 좀 이제 애매한 것들 있죠. 그러면 그거 합쳐가지고 극단 만들어도 되고 경험치로 쓰셔도 돼요. 그러니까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. 원신하면서 저는 뭐 굳이 이게 효율이 제일 좋아 이런 말 안 합니다. 어차피 원신 하는 것 자체가 내 인생에서 효율 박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게임할 때라도 하고 싶은 거 해요. 눈치 보면서 이거 키워야 되나 저거 키워야 되나 이런 거 하지 말고 <gasps> 바바라 미친 흰스타킹 개이뻐. 키우세요. 괜찮아요. 누가 뭐라 한다? 나 바바라 좋아하는데? 이러면 되죠. 항상 키우고 싶은 거 키워봐. 근데 엔드 컨텐츠를 하고 싶으면 좀 좋은 애들 잘 뽑고 잘 키워야 돼요. 요런 애들 먼저 싹 키워보고 마비카, 실로닌, 베넷, 에스코피의 애들 성임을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아야카 파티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유메미즈키 파티 키우고 유메미즈키 파티 키울 때는 또 오시면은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게요. 지금 앞에 있는 한 계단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계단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에스코피에는 뭐 하고 쟤는 뭐 하고 쟤는 뭐 하고 이러면 헷갈려요. 당장 퍼엄님 얘네만 키워도 6버전 나오거든요. 라우마랑 플린스 보고 반해가지고 미즈키 같은 애들 눈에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. 이네파랑. 그리고 플린스가 뭐 이네파를 쓴다는 얘기가 있거든요. 미즈키 같은 애들 갖다 버리겠죠. 그때 되면 또 파티가 변할 수 있으니까 먼저 확실한 요 파티부터 먼저 키우고 6.0 버전에 또 캐릭터 나오면 그때 또 보도록 할게요. 궁금한 거 있으세요? 네, 선계를 볼까요? 선계는 무리해서 안 해도 돼요. 그냥 두 달 딱 잡고 느긋하게 하세요. 아침에 오면은 장식 제작 들어가서 요거 있죠. 요런 거 나중에 만들어요. 이거는 뭐냐면은 본인이 원석을 캐려고 캐릭터들이랑 호감도 올려가지고 초대하면은 원석 주는 거 그것 때문에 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나중에 2만 다 찍고 하시고 지금은 오른쪽에 요거 보이세요? 파란 거? 보면은 이게 60씩 올려주는 거예요. 초록색은 30밖에 안 올려주거든요. 근데 이런 것도 그냥 만들어. 자, 이렇게 4개 만들었죠? 다음날 와서 한번 싹 받으면 돼요. 그냥 이거 그냥 두 달 잡고 천천히 하세요. 그러다가 요거 또 얻고 그 다음 요런 거 얻으면 되게 좋거든요. 천천히 해요. 급하게 할 필요 없고 느긋하게 하다 보면은 2만 다 찍히거든요. 내가 만들었으면 아무데나 막 배치 다 해요. 배치 아무데나 해서 2만을 만들고 내가 좋아하는 선계 하나 따가지고 거기를 이쁘게 꾸미면 돼요. 지금도 이런 거 있죠. 그냥 여기다가 세워놔 그냥. 어차피 이 집은 갖다 버릴 거다. 그냥 이거 다 세워두면 돼요. 본인이 결벽증이 있다. 저는 결벽증이 있어서 이런 거 안 되겠는데요. 하면은 그렇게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똑같은 거 굳이 많이 만들 필요 없어요. 자, 6330까지 올랐죠. 허엉님이 아, 저 이거 선계를 해가지고 저 뭐 레진이랑 얻고 싶어요 라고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지나가는 나무 보면은 가만 냅두면 안 돼요. 오늘 원신 딱 끄고 핸드폰 하면서 집에 가. 근데 나무 보인다? 발로 차세요 그냥. 지나가다가 어? 나무다! 몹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. 나무 많이 들어가거든. 근데 이 나무만큼 많이 들어가는 게 뭐다? 백철이에요. 백철. 탐사 파견도 그렇지 요렇게 이것도 다 받아야 돼요. 꼬박꼬박. 다음 목표는 KBS 뉴스에 나오기. 왜? 나무 패다가 걸림 경찰한테. 현실 세계랑 원신 세계랑 헷갈려가지고 KBS 뉴스에 나오기 그 목표로 딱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